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평가사님이 이제 랜드잇 올패스로 랜드잇 커리큘럼을 다 따라오셨기 때문에 어, 랜드잇 수강생분들을 위한 영상을 어, 별도로 하나 좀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평가사님 이번에 찍으시면서 이렇게 평소 말투랑 다르게 단아까 말투를 쓰면서 이렇게 엄청 영상이 딱딱해졌는데, 사실은 제가 정진 평가사님이랑 되게 편하게 얘기를 하는 사이거든요. 매주 토요일마다 한 시간 넘게 또 따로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돈독한 사이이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저희가 편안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정진 평가사님께 반말합니다.
<laughs>
일단 좀 부탁하고 싶은 거는, 랜드잇이 기본적으로 초시생들이 접근하기 쉽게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다 보니까 거기서 갖는 뭐 장점들, 이제 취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얘기해주고, 그리고 아니면 훨씬 더 이제 고급 답안이나 정말 좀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보완해야 되는 부분들 어떻게 실제 느꼈는지 그런 거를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실무부터 최종호 평가사님의 특징이나 장점 같은 건 뭔 것 같아?
저 최종호 평가사님 강의 처음 접했을 때 진짜 문제를 이렇게 푼다고? 싶을 정도로 좀 충격적이었어요. 문제를 너무 쉽게 푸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풀면 백 분에 백 점 풀겠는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완전 망설임 없이 최종호 평가사님 들었죠.
어. 실제 백 분의 백 점 푸는 데는 정말 적합하다?
그럼요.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최종호 평가사님은 기본 틀만 맞추자. 기본 틀을 내가 제대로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 이제 문제에 따라서 문제를 내 틀에 좀 맞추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목차화가 다 되어 있으니까 나는 이 문제 자료를 여기서 가져오고 여기서 가져오고 이런 식으로 약간 발췌독 하듯이 그렇게 시험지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부분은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고 내가 아는 부분을 내 틀에 맞춰서 가져가겠다라는 마인드로 하다 보면 백 분의 백 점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가 느끼기에 다른 강사님이 푸는 스타일이랑 최종호 평가사님이 푸는 스타일의 차이점은 뭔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목차가 뭐 삼방식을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여기 쓰는 거고 얘는 여기 쓰는 거고 얘는 여기 쓰는 거구나, 어차피 이렇게 문제를 접근하잖아.
그게 맞는데 이제 약간 장단점이 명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엇나가지 않고 다 완주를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최종호 평가사님의 답안은 구조적으로 되게 깔끔하거든요. 근데 서술이나 이런 게 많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은 이제 다른 평가사님의 수업이나 자료 같은 걸로 좀 보완을 하면 충분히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최정호 평가사님 강의 듣고 어느 정도까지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시점이 됐을 때 서술이랑 그런 디테일한 거 채워 넣는 거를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일단 그런 거는 언제 이후로 해야 돼?
음. 저는 근데 사실 이 차 선행 먼저 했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부터 좀 다른 평가사님 문제도 구해서 풀었었는데, 아예 처음 들으시는 분이라면 최종 평가사님이 좋은 게 기본 이론 딱 하고 바로 그거에 해당하는 문제를 좀 한 몇 주간 주시거든요. 그 문제를 정말 완전히 진짜 숙지할 정도로 풀고 그게 기본이 다 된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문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때서 이제 다른 강사님 문제를 구해가지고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넓혀버리면 내 틀도 제대로 정립이 안 되어 있는데 더 흐지부지 되는 느낌? 처음에 내 틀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다른 강사님은 사실 다른 유형으로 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모든 과목이 마찬가지지만 내 체계가 좀 흔들리는 느낌이 많이 들 것 같아요.
그거는 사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 법규도 일단은 내 강사님 거 소화하고 나서 듣는 거고. 그러면은 그 서술이나 디테일 같은 거는 어떤 식으로 좀 챙기는 게 좋아?
제 성향에 맞는 분 한 분 결정해서 그분 문제 위주로 정리했어요.
그분의 어떤 서술 같은 거 다 뽑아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서브에다가 서술을 다 정리해서 그 서술 다 외웠다. 이 문제 나오면 이 서술 쓴다.
서술
이렇게 딱딱딱 다 기계적으로 탁탁탁탁 정리가 돼 있었던 거야.
그쵸. 웬만한 건 다 정리해 놓으려고 하고, 그래서 서브에 쓸 멘트들은 보라색으로 다 정리하고 그 앞머리 글자 딴 건 또 초록색으로 왼쪽에 이렇게 딱 정리해 놓고 그렇게 암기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공부 방향 그렇게 잡고, 최평가사님 기본 강의 들을 때 그때 이런 거는 잘 챙겨야 된다 하는 거 있었어?
일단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무조건 기본 강의 뒤에 있는 그 스탠다드 문제를 충분히 숙지할 만큼 반복해서 풀어라.
충분히 숙지한다는 거의 기준은 뭐야?
완벽하게 내 모든 논점을 거기 썼다. 오히려 평가사님이 안 쓰는 서술까지도 내가 썼다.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이 문제는 내가 완벽하게 풀 수 있다.
근데 한 세 번, 네 번 보다 보면 그냥 그 문제 외워져서 딱 보자마자 풀게 되는 게 보통이잖아.
그치만 그 문제는 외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워낙 기본이 되는 문제.
아, 워낙 스탠다드. 아, 그럼 그렇게 해서 너무 많이 풀어서 외우는 거 포함해서까지 내가 가지고 놀 수 있는 정도로 만들어라.
그리고 사실 외운다고 해도 완벽하게 풀기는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치. 외워도 단가까지 딱딱 맞추는 거는 좀 몇 번.
아, 숫자는 애초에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아, 애, 애초에 숫자는 그냥 관심 없고, 어, 못 맞춘다.
그쵸.
쭉쭉쭉 풀 수 있으면은 그 자신감 가지고 다른 문제로 넓혀라.
네.
그리고 또 최평가사님이 강의를 하는 거 보면은 서브 정리해가지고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아니라 그 서브 정리해서 서브를 외우고 그거대로만 풀면 된다 해서 양치기 안 하고 실무 문제 푸는 시간 엄청 줄여서 하는 그런 공부 방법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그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이론적으로는. 근데 최종호 평가사님은 직장 병행이시잖아요. 저는 완전 전업 수험생이어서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줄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고, 모두가 매일 백 점을 푸는 게 수험계 추세다 보니까 나만 안 푸는 건 조금 뒤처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양치기가 틀린 방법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조금 더 효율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안전한 방법이지 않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편하지.
네, 적절히 그냥 서브도 정리하면서 너무 그렇게 매일 백 점, 이백 점에 강박을 가지지 않되 그냥 꾸준히 그냥 타임을 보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해요.
음, 나는 솔직히 어떤 느낌이 있냐면은 그래도 최정호 평가사님도 나오고 하면서 양치기가 그래도 많이 줄어든 것 같아.
어.
뭐냐면은 너는 그러니까 백 점 풀었다고 해서 지금 약간 문제 많이 풀었다 얘기하잖아. 우리 때는 백 점은 기본이고 이백 점 정도는 풀어야 좀 풀었다고, 삼백 점씩 풀었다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거든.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문제 정말 안 푸는 쪽으로 전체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해. 그래도 전업이면은 그 정도 하는 거는 충분히 시간도 허락되고 안전하기도 하고 나쁘지 않은 방법 같아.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문제는 많이 풀수록 좋죠.
그치? 아, 그치? 아, 그치. 많이 풀수록 좋지, 당연히. 당연한 얘기를 했구나. 만약에 양측이 내 하루에 좀 백 점 정도 느낌으로 푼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최평가사님 문제로는 당연히 부족하잖아. 그러면은 다른 거는 뭐 문제집을 푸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은 스터디 문제 뭐 한 강사님 정도만, 아니면 여러 강사님 많을수록 많이 풀수록 좋다. 어떤 것 같아?
문제집 문제를 풀기보다는 스터디 복사집 가면 문제 많잖아요. 그런 데서 단과 문제나 아니면 다른 학원 스터디 문제를 푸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요즘 또 트렌드가 살짝 문제집은 조금 덜 푸는 트렌드로 가는 것 같기도 해. 어, 그러면은 강사님은 어느 정도?
강사님은 뭐 많이 들어서 다 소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여력이 되면 다 듣겠지만, 저는 지금 최종호 평가사님의 커리큘럼을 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너무 상충되지 않는 한 분 정도 보는 게 현실적으로는 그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해요. 너무 실무만 그쵸.
너도, 너도 한 명 정도만 받고? 음. 기본 강의 외에 평가사님 스터디를 풀면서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꼭 챙겨가야 된다.
최평가사님이 굉장히 러프하게 푸시는 편이고, 이렇게 풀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풀어도 돼, 이렇게 풀어도 돼 라고 이제 가능성을 많이 열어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터디 강평 때 자료를 챙겨주시고 강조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건 진짜 꼭꼭 빼먹지 않고 <laughs> 챙겨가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해요.
음.
최평가사님이 챙기라는 건 정말 무조건 챙겨라. <laughs>
음, 오케이. 그리고 최평가사님이 러프하게 푸는 거에 비해서 스터디 문제는 어렵다라는 평가 많잖아. 그거는 어떻게 생각해?
어렵다기보다 좀 구조적으로 낯설게 많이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시간이 조금은 이제 백 분 안에 들어오는 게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완주를 못했던 적도 종종 있었고, 근데 이제 최평가사님 문제의 장점은 정말 낯선 문제에 딱 처음 봤었을 때 그 문제에 들어가는 그 로딩 시간? <laughs> 그걸 최대한 줄여보자. 그리고 어떻게든 완주, 정말 그 최평가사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그 완주, 시간 관리하면서 너무, 너무 매몰되지 않고 간결하게 치고치고 넘어가면서 푸는 연습하기엔 최적이다.
뭐 실무는 이 정도 얘기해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이론, 이게 네가 생각하는 어떤 장점 그리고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좀 추가적으로 하면 좋은 거, 이런 거는 있어?
초시생한테 굉장히 적합한 강의라고 생각을 해요. 강의보다도 그 서브를 저는 우선적으로 봤잖아요. 서브가 엄청 간결하고 양이 작아요. <laughs> 처음에 무조건적으로 외워야 되는 시기에는 외우기가 편해서 좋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양은 채울 수 있었다. 면가락까지는 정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느 지점이 좀 되면은 어렵게도 공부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잖아. 그런 거는 어떤 식으로 보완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사실 키워드 위주로 공부를 하면 서술이 좀 안 되고 이 키워드가 왜 뽑혔는지 알 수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나중엔 결국에는 그 줄글로 된 책을 읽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남이 뽑아놓은 거니까. 음.
결국에는 그걸 읽어야 아, 이 키워드가 왜 뽑혔는지가 다시 이렇게 또 이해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어, 이, 이 키워드가 완전 내 걸로 체화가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어, 나는 쓰기가 좀 어려운데 라고 하면 이제 다른 키워드를 제가 선별을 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약간 그 서브를 저한테 맞추는 방법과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처음에는 일단은 그게 초시생한테 좋으니까 일단은 그거 외워라.
시간이 없을 땐 일단 외워라.
외우고 일단은 답안 좀 양 채워라. 그리고 나서 그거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면 기본서 회독을 시작해라. 어, 오케이. 그리고 또 뭔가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챙겨야 될 것들이 있나?
저는 목차 강의를 초시 이후에 들었어요. 그 아임평가사님 목차 강의를. 그때 들으면서 어, 이거 듣고 갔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라는 아쉬움은 있었고, 목차 강의 들으면서 아, 목차 이렇게 뽑는 거구나 라는 그 감은 오는데 왜 여기서 이 목차를 뽑았는지까지는 이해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든 목차 쥐어짜면 기본서 내용대로 쓸 수 있겠다, 그 정도 딱 했고, 나중에는 어떤 문제가 나오든 내가 동일한 목차를 쓰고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그것도 암기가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목차 강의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다른 강사님들 그 목차 강의 좋다는 강의들 해서 듣고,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강사님의 목차 강의를 듣다 보니까 어, 여기서 이렇게 생각의 흐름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이제 저한테 맞는 분을 만나서 좀 더 체계적으로 바로 나올 수 있게 패턴을 익혔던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사실 이제 시중에 우리가 공부할 때 여러 강사님 강의는 많이 듣지, 그리고 이런 특강 같은 경우 듣는 경우는 뭐 거의 일반적이라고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마인 평가는 지에스 스터디 할 때 뭐 그런 문제들을 보거나 다룰 때 어, 요거는 좀 이렇게 챙겨야 된다, 이런 포인트가 있어?
초반에는 기본서 암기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는 문제들 위주여서 그냥 어, 기본서 암기되면 어느 정도 쓸 수 있었는데, 약간 막바지쯤 되면 논문 관련된 <laughs> 문제를 좀 많이 내주세요. 그러면 사실 저는 논문까지 생각하고 암기할 여력은 없었거든요. 다른 부분을 해야 될 게 많아서. 그래서 논문 기반의 문제가 나왔지만 기본서 목차를 활용했을 땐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보수적으로 이제 공부를 한 거죠.
막는 목차를 쓴 거구나. 이거 논, 논문을 공부해가지고 진짜 좋은 답안을 만드는 그런 암기를 한 게 아니라 보수적으로 공부를 했다. 그래도 뭐 점수는 나쁘지 않았다.
논문을 암기하면 좋지만 그 정도까지 여력이 없었어요.
음, 오케이. 또 김마인 평가사님 강의 듣는 분들한테 아, 요거 되게 요렇게 좀 해라 할 만한 거 있어?
첨삭을 직접 해주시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첨삭의 멘트가 이해가 조금이라도 안 간다 이러면 어, 저 평가사님 이거 이런 의미로 목차 썼는데 이거 왜 이런 코멘트가 달렸을까요? 라고 이제 다이렉트로 계속 물어보고 피드백이 가능한 점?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의 그 생각의 흐름에 따른 그 목차를 보여드리고 어, 얘는 이래서 여기 쓰면 안 된다, 아니면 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네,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라는 그런 이제 체크를 받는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저 진짜 도움 많이 됐던 게 초시 때 저 스터디 그냥 들어갔잖아요. 그때 아임평가사님도 걱정되셨는지 좀 매주 연락도 해주시고 <laughs> 그랬거든요. 그래서 매주 쓴 답안을 아임평가사님한테 보내드리면 첨삭까지는 아니어도 어 이거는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더 맞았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어 꽤나 잘 하고 계시네요. 약간 이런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던 거. 아임평가사님의 교재나 아임평가사님 스터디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사적인 연락을 취해주시면서 피드백을 주신 점. 그 아임평가사님의 개별적인 피드백은 진짜 많이 도움이 됐어요.
내가 봐도 랜드잇은 아직까지도 인원이 적은 게 장점이라서 그렇게 좀 활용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렇게 활용을 하는 사람이랑 안 하는 사람이랑 생각해보면 무조건 해야지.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질문을 많이 하면서 피드백을 받음으로 인해서 온라인의 단점을 좀 상쇄시킬 수 있지 않나.
음, 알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질문하는 거.
자, 법규 합시다. 법규 나한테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아, 이런 걸 안평가사님이 뭐 좀 덜 강조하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거 챙겨라 뭐 이런 거 있어?
평가사님이 암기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해주시지만 약간 저 어떤 느낌 받았냐면 뭔가 암기도 다 떠먹여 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떠먹여 주시는 건 내용과 이해를 정말 쉽게 이렇게 도식도 해주시고 뭐 그림도 그려주시고 이러면서 그런 건 다 떠먹여 주지만 암기만큼은 스스로 알아서 잘 챙겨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 사실 그거를 좀 더 수업 중에 어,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 기 들어오기 전에 에이비는 한 팔, 구십 돼 있어야 돼. 일 기 시작하고서 에이비 외우고 있으면 물론 이제 나는 뭐 항상 긍정적인 사람이니까 항상 괜찮다고 얘기를 하겠지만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늦었지. 왜냐면은 암기하고 나서 초반에는 또 암기가 중요하다가 어느 순간 넘어가면 사실 암기는 두 번째 문제가 되잖아. 그 다음에 그거 목차 맞추는 거 이거 계속 돌려야 되는데 그때 암기가 안 돼 있으면은 조금 늦지.
그쵸. 그리고 스터디 때는 실전처럼 문제 구성 맞춰보고 배점 감 맞춰보고 그걸 연습하는 게 중점인데 그때 암기를 하면서 보내면 스터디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을 좀 덜 가져가는 게 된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조금 더 <laughs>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암기 팁 조금 전수를 해주면,
암기는 좀 무식하게 하는 게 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일 회독을 목표로 항상 했습니다. 약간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일주일에 일 회독을 하라는 얘기가 모든 내용을 다 일주일에 한 번씩 다 가져가라 라는 뜻이 아니고 어떤 날에는 목차만 가져가고 어떤 날에는 뭐 키워드 위주만 가져가기도 하고 대목차가 다 외워지고 나면 대목차 밑에 하위 목차 하나 정도 더 외워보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큰 왁구부터 잡아나가고 좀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외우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러프하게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차 초시 끝나고 나서는 문제 그 목차 구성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더 중점적으로 뒀기 때문에 사실 그때는 암기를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 그러고 일 기 스터디를 들어갔는데 에이비급을 외우지 않았음에도 얼추 그래도 큰 목차나 이런 걸 워낙에 많이 봤었기 때문에 목차 구성할 때도 필요했고, 그래서 얼추 쓸 수 있었고, 그래서 처음엔 좀 안일했거든요. 일 기 때까지도 에이비급 어, 어느 정도 다 써지네? 이 정도면 되네 싶었다가 이 기 들어가는데 어, 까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다시 그때부터 다시 암기를 올리면서 그때는 이제 씨디급까지 다 챙겨가면서 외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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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사실은 스터디 가면서부터는 내가 외운 걸 내가 자유롭게 가지고 놀 수 있고, 이 논점에서 이거 이렇게 조합하고 이거 잘라서 붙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점수에는 더 직결되는데, 내가 그 초반에 암기를 강조했던 이미지 때문에 사람들이 뒤에 이제 암기를 하고 나서 해야 되는 작업들에 대해 내가 흔히 얘기하는 그 퍼즐 조각을 맞추는 작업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주객을 전도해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런 거 보면은 암기는 초반에 바짝 하고 디테일한 암기는 두 번째인 것 같은 생각은 들어. 시기별로 강조하는 시기가 좀 다른 그런 느낌이 있고, 그거는 좀 정확히 수험생분들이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뭔가 내 강의 들으면서 내가 아, 요거 좀 더 강조해야 되는데 안에서 특별히 챙겨야 된다 이런 거 있을까?
암기랑 평가사님이 회독을 계속 늘려야 돼요, 회독을 늘려야 돼요 하잖아요. 암기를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이제 읽을 거리라든지 참고 아니면 옆에 이제 조그맣게 해놓으셨던 뭐 오엑스 퀴즈, 표 그런 것도 다 챙겨가야 된다. 뭐 암기를 할 때는 내가 딱 답안지에 쓸 만한 논점 박스 위주로 암기를 하는 거고, 회독을 할 때는 옆에 있는 것도 이제 읽을 거리 참고 이런 것도 다 챙겨가면서 많이 읽을 필요까지는 없어도 그래도 회독은 계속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거 어떻게 생각해? 사람들이 내 강의 듣다가 다른 스터디 듣는 사람들이 맨날 이제 하는 얘기인데, 나는 에이비급 위주로 일단 끝판까지 간 다음에 그리고 나서 C급, D급 판례 공부하면은 진짜 빠르다. 난 이 주의라서 이렇게 나한테 한참 배워도 에이비급만 하다가 다른 스터디 갔는데 오, 모르는 게 너무 많이 나온다 라는 얘기 많이 나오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판례. 판례 이거 이렇게 안 배워도 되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떻게 생각해?
어, 판례를 많이 다루지 않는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논점 박스에 있는 논점만 그냥 암기를 해서 그렇고, 회독을 하다 보면 밑에 주석에 있기도 하고 옆에 참고나 읽을 거리 뭐 이런 쪽에 되게 세세하게 진짜 작은 글씨로 웬만하면 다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어, 이 판례는 이렇게 얘기했구나 정도만 익히고, 진짜 중요하고 논점이 되고 이게 좀 일반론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판례다, 이 판례가 여태까지의 흐름을 꺾었다, 뭐 이런 의미 있는 판례들은 사실 이 기에서 좀 많이 다뤄주세요. 그리고 그때 판례도 소개해주고, 그리고 판례를 다 예쁘게 서브로 <laughs> 정리해줘서 저는 그냥 그걸 잘라서 서브에 추가만 하면 되게끔 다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유의미한 판례는 서브 원래 외우듯이 꼼꼼하게 외우고, 그럼에도 이제 다루지 않은 판례들은 어, 한 강사님 정도 저는 정리를 했어요. 더 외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다른 강사님의 그 스터디 답안을 보고 판례를 붙여놓고, 그리고 정말 정말 여유가 됐을 때 판례의 키워드 정도 가져간다 라는 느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이 <laughs> 수강생의 법규 잘 받았어요. 팁 잘 얘기해 주시고, 뭐 마지막으로 뭐 또 해줄 만한 얘기 있으면.
랜드잇의 어쩌면 가장 큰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게 강사님들이랑 이렇게 직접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질문 정말 많이 하는 거, 그리고 그 질문을 불편해하지 않고 다 <laughs> 받아주신다는 거. 저는 매주 스터디 끝나고 평가사님한테 책을 이만큼 들고 가고 답안지 이만큼 쌓아가지고 가서 어, 이거 이렇게 풀었는데 맞나요? 이 목차 흐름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정말 귀찮게 많이 했거든요. 그게 도움이 정말 많이 됐어요. 내가 아는 것도 한 번 물어보고 응 맞아 라는 말 하나 듣는 것만으로 그게 각인이 되거든요. 절대 틀리지 않고. 그런 식으로 강사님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느 오프라인 못지않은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사실 근데 뭐 이렇게 질문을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지인이 같은 경우는 남들 질문하는 거 다 기다리고 질문하는데 질문은 다 받아들이니까 거의 평균 한 1시간씩은 질문 받아주고 그랬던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뭐 질문을 많이 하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거는 많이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합격수기 인터뷰 찍은 소감 얘기하고 마무리를 합시다. 지금 시간이 여러분들 좀 웃기게 들릴 수 있겠지만 새벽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어쨌든 진짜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찍었거든요. 성향에 맞는 사람들은 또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아닌 분들은 뭐 참고하는 정도가 되겠지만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일단 저부터 소감을 얘기하면은 어, 저는 지인이 같은 경우는 <laughs> 맨날 끝나고 한 시간씩 질문 받고 이래서 그렇게 고생해서 공부했는데 이제 좋은 결과 얻어서 저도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워낙 잘 알아서 공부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거 잘 알아서 사실 뭐 오늘 인터뷰하면서 뭔가 새롭다거나 어 이런 일이 이런 거는 없었지만 그래도 오늘 얘기해 준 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인터뷰도 굉장히 보람 찼다, 이렇게 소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꽤나 많은 양의 암기를 제가 하고 있었다는 <laughs> 사실을 좀 놀랐고요. 저는 유튜브 합격수기 보면서 와, 대단하다라는 생각했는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수기를 찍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laughs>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